패스 구매했거든요.
좋네요.
근데 1승을 못하네요. 그 이후로.
이제 막판이죠. 정글.
아니, 지금, 네 판, 다섯 판째인가?
한 판.
이걸걸요, 이번 판이? 얼마 안 했어요. 어제 자랭해가지고.
그렇네. 이제 7판째네요. 지금 딱. 아, 정글 5판째. 오케이.
아, 실버 2. 골드까지는 올려놓고 싶은데.
역시 포부가 남다르네요.
근데 MMR 버그 되게 심한가 봐요.
네, 엄청 심하대요 지금. 플레랑 마스터랑 잡히고 막 장난 아니라던데.
근데 라이오 코리아만, 한국 거만 그렇다는 얘기가 있는데, 아닌가?
다른 데도 다 그렇대요. 북미도 레딧에 막 올라왔다고.
아, 그래요? 아니, 근데 이거를 라이엇에서
진짜.
무협지 운영법 갑니다. 비점지에서 걸으라는 그 무협지.
아, 블라디미르 요새 엄청 짜증나던데.
음.
아유, 자르반 안 하시고. 아, 자르반의 승률을 보존하고 싶으시군요.
아니, 아니요. 그냥 지면 챔프 바꿔야죠.
오케이, 오케이. 확인요. 오케이. 제가 그 맘 잘 압니다.
그러겠어요. AP가 없네.
제가 AP 갈게요.
어, 진짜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음,
또 제 럼블이 또 기가 막힙니다. 또 얘.
기대하겠습니다. 황금 신짜오를 위해.
어, top이 안 나오네. 음.
이 판하고 전화 좀 하러 갈게요.
어? 저것은 혹시 칼날비 탐켄치인가?
아, 칼라비탄 켄치도 있어요?
예. 그거 3타 치고 바로 스턴 매기고 있어요.
와, 그것도 설마 무협지?
그렇습니다.
아, 약팔이 있어.
니달리니까 어차피 정글 싸움이 치열하겠구만.
저는 갱만 가, 무협지가 갱만 가랬으니까 갱만 갑니다.
칼날비는 갱보다는 그건데 상대 타잔이 그랬어요. 갱보다는 상대 정글 조지는 용이라고.
어, 그래요? 음,
다, 어?
아니,
뭐야, 아니네?
뭐가요?
탐켄치는 수호자 탐켄치인데 바드가 칼날비 바드인데?
어,
<laughs> 아, 이거 swap 잘못한 거 아닌가?
어, 아니, 바드가 평타가 세서
음?
3타 딜교환을 하려고 그러나?
제가 기가 막힌 럼블 보여드릴게요. 이게 애들이 낯선 챔피언 대응을 잘 못해요.
믿고 갑니다.
아유, 걱정 마세요. 단지 30분 전에 안 끝내면 유통기한 옵니다.
네. 바르셔서 유통기한 없으시겠죠. 네, 저희 이제 코어 하나 두 개 나올 때 풀템 나오셔야죠.
와, 근데 니달리 어둠의 수확 진짜 띠껍다 저거. 와,
아, 니달리.
니달리 뭐 신짜오가 그냥 바르죠 뭐.
음, 차라리 카서스가 편한데. 카서스는 그냥 진짜 들어가서 패면 되는데요.
그쵸. 그 세요. 딜도 세고 W만 맞추면 그 특성에 그거 찍어가지고 마법 저항력 낮아지면서 데미지 추가로 들어가고.
음. 아, 너무 사기인 게 반려 망해도 그냥 평타는 치는 것 같아요.
혹시 제 영상 보고 하시는 말씀이신가요?
아니요, 아니요. 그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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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자르반 할 때 카서스를 거의 한 이긴 판은 다 카서스였을걸요, 거의?
음, 이건 아니다. 뭔가 아니다 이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요들을 올려다본 적은 없지?
쓰레쉬 왜 이렇게 처맞지? 아, 지금 집 가면 어떡해.
진짜 바드 칼날비인가 보네.
아, 씨, 리시 받고 2렙 갱 갈라 그랬더니.
엔진 가동!
<clears throat>
감히 누구한테 난쟁이라고 그러는 거냐? 이제야 뭔가 좀 되는데.
과연 그의 2렙갱, 그의 2렙갱은 과연? 그럼 저는 top을 당겨야겠네요.
조졌쥬?
날 좀 잡아봐.
아,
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
지나갑니다.
바로 올라오실까요? 라인 밀게요 그러면.
네네.
퍼스트 블러드.
아, 탈론 진짜.
두 번씩 말할 필요 없어.
그 미드 없어요 저희. 아시죠?
네, 근데 애니비아도 피가 없어서
좋아, 간다.
가고 있긴 하거든요.
요들을 올려다본 적은 없지?
아, 안다!
까비.
아,
아, 다 이겼는데.
아비요. 아, 아깝다. 너무 강하셔서 제가 가기 전까지 얘가 못 버텼네요, 탐켄치가.
감히 누구한테 난쟁이라고 그러는 거냐?
한 번 더 오시면 될 듯. 상대 풀이 없으니.
네, 이거 먹고 갈게요.
왔다.
이제야 뭔가 좀 되는데.
자자자자자자자자자.
잘 좀 잡아봐.
어, 나이스. 잡 땄다. 어,
아니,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laughs>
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
아, 깜짝 놀랐네.
아이, 피하느라.
그러니까 저 버리고 가시는 줄.
네, 아니죠.
두 번씩 말할 필요 없어.
창 맞아주실 분 구함.
네. 이건 밀고 가시죠.
좋아, 간다.
접견도 이거?
오인. 아, 니달리 저거 먹고 크는데요, 갑자기?
아, 귀찮게.
요들을 올려다본 적은 없지?
귀찮게 하네. 빵댕이 한번 흔들어 볼게요. 니달리 여기. 본다. 고.
엔진 가동.
예.
나이스요.
이거 때려, 때려, 때려. 나 죽어, 나 죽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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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2회전 준비는 됐냐?
너무 급했죠?
<laughs> 이거 집 가고 텔 타고 오셔야 될 것 같은데.
아니죠,
거의 뭐, top 뭐,
아니죠, 아니죠. 이것이 top 차이.
뭐,
이것이 top 차이.
거의 뭐, 2대 2대인데요, 그냥.
럼블 장인.
정글이 아니라.
럼블 장인 확인요. 아,
아, 미드가 좀 답이 없긴 하나.
감히 누구한테 난쟁이라고 그러는 거냐?
어떻게 해야 되나.
하하.
애니비한테 솔킬을?
탈론으로 어떻게 솔킬을 당하지? 나 이해할 수가 없네.
이제야 뭔가 좀 되는데.
Bottom도 빡세네.
잘 좀 잡아봐.
니달리가 또 타보겠지? 졸라 사려야겠다.
버프 먹. 저 일단 저 버프 먹고 bottom 한번 찍으러 다시 올라갈게요.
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
네.
그때까지만 좀 사려주세요.
네. 느낌 아시죠?
나는.
두 번씩 말할 필요 없어.
이곳은 지옥이다. <laughs>
아, 제발, 진짜.
이곳은 카이사 지옥.
실망시키지 마.
<laughs>
카이사를 밴해야 되나? 진짜. 아까,
이곳은 카이사 지옥이다.
아, 진짜.
좋아, 간다.
아, 암 걸리겠다, 진짜.
어디 달려봅시다. 싸. 레드나 먹읍시다. 아, 저거 아닌데? 아, 저거 아닌데?
요들을 올려다본 적은 없지?
아, 쟤 왜 저래?
머리 안 돼, 이 친구야.
엔진 가동.
엔진 가동.
갑니다.
엔진 가동.
아비요.
들어가세요.
어, 이거 바드 왔어. 이건 빠져야 돼요.
감히 누구한테 난쟁이라고 그러는 거냐?
bottom이 여유로우니까 바드가 오네. 어이구.
어허. 이 친구들. 아, 안 돼요, 안 돼요. 들어가면 안 돼요.
이제야 뭔가 좀 되는데.
아, 씨.
어,
제발.
제발.
더 큰 놈일수록 더 세게 맞는
어, 다 따시면 됩니다.
예예. 이게 클라스예요.
나이스요.
예예.
아, 거의 이 정도면 어그로 다 끌었어요.
예예.
밴들시티 스타일을 보여줘야겠어.
설마 이렇게 했는데도 보시지.
텔포, 어,
에이, 설마.
그래도 2대1은 이기네요. 아, 딱 하나까지만 먹고 집에 가실래요?
예예.
어, 블루시네요.
잘 좀 잡아봐.
아, 너무 잘하면 또 신고당하는데, 이거.
아, 비인가 프로그램 신고 확인이요.
비인가 프로그램 신고 조심해야 되는데. 쟤네는 왜 저렇게 털리는지 모르겠네. 카이사 지옥 오케이.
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
아, 그래도 하나 땄는데, 탈론 지옥인데요, 이거?
두 번씩 말할 필요 없어.
애니비아가 저렇게 커버리네.
좋아, 간다.
입니다. 아든가? 그치?
요들을 올려다본 적은 없지?
Wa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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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rning.
아유, 처발려도 블루는 먹고 싶나 보네요.
엔진 가동.
저 전령 먹고 있습니다.
네, 예, 예.
감히 누구한테 난쟁이라고 그러는 거냐?
아마도 오케이, 드디어.
오, 나 이렇게 카이사한테 더블 킬? 진짜, 씨. 아, 카이사 더블 킬 당하.
이래야 뭔가 좀 되는데.
하, 여기 올 줄 알았다. 씨.
징크스가 큰다고?
이거 꽤 덜컹거리겠는걸?
어떻게 이 포탑,
라인 밀었습니다.
이거,
까요, 까, 까, 까. 그
여기 지금 쿨 타임이요.
잘 좀 잡아봐.
오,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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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졸랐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전령 날렸네, 탈론. 씨, 개구데기 같아.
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
제가 궁이 없기 때문에 그게 안 돼요. 뭐해? 아, 올라오든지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아니, 아, 저기서 뱅글뱅글 주고 있네? AOA인가?
두 번씩 말할 필요 없어.
빙글, 뱅글, 빙글, 뱅글. 또 죽습니다.
아, 진짜 이거는 이기지 말란 거네요.
좋아, 간다. 요들을 올려다본 적은 없지?
탈론이 로밍을 간다는데요? <laughs>
아, 진짜 라인 쳐발리면 그냥 조용히 CS나 먹지. 대도 않는 로밍에서 타워골드 주고, 아, 저거 안 좋은데.
엔진 가동.
팩트 폭격 지렸고요. 니달리가 이제 봇 주도권 있으니까 봇만 파네.
그럼 저는 top만 파겠습니다. 아, 전령 너무 아까운데. 아,
잊어버리세요.
감히 누구한테 난쟁이라고 그러는 거야?
애니비아가 거기서 올 줄은.
이제야 뭔가
과연, 과연,
얘 왜 이렇게 세? 하하, 징크스가 1000골드가 됐네.
그냥 텔 안 타실 줄 알고 그냥 bottom 빼고 안 갔는데.
저건 가는 게 맞았죠?
아, 맞긴 맞는데 어차피 지네들 3명이라 그냥 타워 주고 빠지자.
미드 가자는데요? <laughs> 진짜 얘네 답이 없다. 어떡하지?
좋아. 근데 아, 진짜 이번 개구대기 같네 진짜. 야, 이 친구야 3대 2야.
카이사 봇에서 방황 중.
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
들어가시고요.
아, 죽었나.
두 번씩 말할 필요 없어.
쟤 너무 싫다.
<laughs> 처형이야 씨. 받은 처형이야.
안 물어볼까봐 걱정했잖아.
미안하대요.
좋아, 간다.
뻑. 뺏기.
요들을 올려다본 적은 없지?
분노. 그의 분노. 방금 간 거는 로밍이 아닌가 봐요.
더 큰 놈일수록 더 세게 맞는 법.
진짜.
잘 가고. 어우, 뭐 왔다.
아이고, 엔비아 왔네요. 애니비아 와요. 아이고, 조졌네요. 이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야!
아, 참 안타깝네.
그러게요. 진짜.
카이사 처음 하나 보네.
아, 이거는,
와, 얘네 대단하다 얘네들.
완전 bottom mid가,
이제야
정글이 가지도 않았는데 저렇게 된다는 게 신기하다.
5명, 조용히 CS나 먹지 왜 이렇게 제일 이해 안 가면서.
잘 좀 잡아봐.
엄마, 다 막아버리쥬? 아, 멘탈 나간다.
와, 그렇게 웃는 거 처음 봐요. 아, 웃겨.
두 번씩 말할 필요 없어.
아, 개웃기네. 아, 왜 또 징크스야, 열받게.
초반부터 bottom이 너무 토악질이 나오네.
바드가 징크스랑 같이 top을 노리겠지?
이게 곧 무협지 거기서 칼라비 바드 나오겠네요.
소개 영상은 우리 영상으로. 야, 탐켄치 도망다니네. 넌 내가 잡는다.
요들을 올려다본 적은 없지?
Wow, damage. That damage. 뭐야 이거. 와, 징크스 개세다. <laughs> 데미지 봐. 징크스 엄청 잘 키워놨네.
현상금 top 빼고 다 붙었네요. 청골드가 2명이야. 씨.
여긴 지옥이야. 아, 정말 정글은 살려놔서 다행이다.
하.
와, 데미지 봐. 와, 따발총 데미지. 와, 진짜 정글은 살려놔서 다행이다.
가자. 얘 패시브 없다.
어우, 얘.
1,000원 나이스.
나이스 1,000원 게이드 들어가시고요.
아, 아.
저도 1,000원 갑니다.
징크스.
제기랄. 충격적인데 이 친구들.
아, 여자친구 회식 간다네요. 하나 더 하시죠.
아, 웃겨. 아, 죄송합니다.
개빡다.
제가 캐리를 했어야 되는데.
이거는 페이커가 와도 캐리가 안 될 것 같아. 페이커가 top 써도 될 것 같네요.
아찔하다, 아찔해. 어휴. 아, 내가 좀 잘했어야 되는데.